불났나요?
이거는 뭐 어디
갑자기 전화 온 척 하시는데요.
항상 일할 때 되면은 뭐 업무 많은 척 바쁜 척 하면서
제가 잠깐 봤는데 화면이 켜져 있어요.
소름이 돋네요.
무거운 거 다 옮기시니까 전화 끊는 네, 안녕하세요. 또 무거운 건 또 혼자.
허리가 너무 아픕니다.
어, 어.
하고 있잖아요, 일.
설치 대결이나
한번 뜰까요?
준비 시작. 빠르기도 빠르긴데 디테일도 봐야 되지 않, 않습니까? 어, 과장님 벌써 연결을 하셨습니다. 어, 지금 둘이 거의 비슷합니다. 어, 예, 몰라요, 이거. 진짜 몰라요. 야, 이거 두 분 다 이렇게 빨리 하시는데 디테일은 살아있네요. 뭐,
어, 끝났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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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가 더 빨랐지 않나요?
핀이 왜 이렇게 튀어나와 있죠?
어?
에?
저는 그런 게 없습니다. 저는 다 들어가 있어요, 핀이.
어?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어!
어?
여기도 핀이 튀어나와 있습니다.
와.
디테일하지가 못한 것 같아요.
자, 그 무과장님 거 한번 보겠습니다. 어, 무과장님 깔끔하십니다.
또 갑자기 또 갑자기
어, 근데
네, 전화 주셨습니까?
또 갑자기
또 그 전화 안 온 것 같습니다. 그 갑자기 자기 분리하니까 또 켜진 화면입니다.
네.
어.
네, 저렇게 연기하시는 것도 저는 대단하다 생각해요.
어, 아마 사이즈가 다를 겁니다.
저렇게 하는 것도 재능입니다.
연기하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네.
제가 가끔 대표님 보면 이병헌 씨 보는 것 같습니다. 어떤 전화였나요?
아. 어, 아, 감사합니다.
어, 어, 얼굴이 좀 빨개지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이, 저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어, 계시죠?
말씀 말
그 유튜브 영상과 다르게 청소는 무과장님 하시는 것 같습니다.
제가 제가 안 하면은 여기 쓰레기장 됩니다.
일 중에 외람된 말인데 여자친구분과 7주년이 됐다고 들었습니다. 7주년을 기념해서 여자친구분께 영상편지 한번.
우와 우와 우와.
네. 저는 안녕하세요.
여자분만 좀 보면 <laughs> 왜 자꾸 웃으십니까?
저는 원래 웃는 상입니다. 왜 그러십니까?
아, 아, 아,
근데 여기가 굉장히 오진데 미인분들이 많으시네요.
아.
이 근처에 밥 먹으러 한번 와야겠네요.
혹시 그 대표님께서는 이상형 뭐 있으십니까?
아,
밥 잘하고 청소 잘하고 내 이상형.
오늘 이렇게 고령 쪽에 건설업 하시는데 창고에 rack이 필요하다 하셔서 설치를 완료해드렸습니다. 어, 짐들이 굉장히 많은데 저희 rack으로 효율적으로 공간 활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멘트 좀 없나요? <laughs> 사업 번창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